노사연의 검은 자산이 공개됐다. 노사연과 이무송의 결혼, 가수 노사연이 숨겨진 눈물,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노사연, 그녀의 이름은 한 시대를 대표하는 음악과 예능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수많은 히트곡, 웃음을 선사했던 예능 속모습, 그리고 대중들에게 전달한 따뜻한 이미지까지 그녀의 삶은 한 폭의 그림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화려한 삶 뒤에는 그녀만의 고통과 숨겨진 이야기가 있었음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이제 그녀의 진짜 이야기에 대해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노사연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노사연은 1957년 경상남도 마산에서 태어나 군인의 딸로서 이동이 잦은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어린 시절 그녀는 음악에 대한 재능을 발견했지만 안정감 없는 환경은 그녀에게 외로움과 불안을 심어주었습니다. 특히 군인 아버지의 엄격한 성격과 가부장적인 분위기는 그녀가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지 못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팬들은 노사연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의 깊이는 그녀가 어린 시절 느꼈던 외로움과 억압된 감정에서 비롯된 것 같다며 그녀의 과거가 현재의 예술성과 연결되어 있음을 지적합니다. 대학가요제에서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던 그녀는 가수로서 큰 주목을 받았지만 동시에 외모에 대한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여자는 살이 찌면 안 된다는 당시의 사회적 통념은 그녀에게 강박관념을 심어주었고 이는 결국 다이어트 약의 과다 복용으로 이어졌습니다. 과도한 약 복용은 그녀의 신체와 정신 모두를 망가뜨렸습니다. 그녀는 우울증과 싸우며 힘든 나날을 보냈고 심지어 어머니에 의해 정신병원에 입원해 5년간 치료를 받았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고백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녀의 삶이 겉보기와는 달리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다시금 느끼게 했습니다. 노사연에게 가족은 단순한 피를 나눈 관계를 넘어 삶의 중심이자 영혼의 안식처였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김하선 씨는 따뜻하면서도 강인한 여성으로 딸에게 깊은 영향을 끼쳤고 이모인 가수 현미 씨는 그녀가 음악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 영감을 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현미 씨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녀의 세계를 송두리째 흔드는 사건이었습니다. 마치 한순간에 인생의 등불이 꺼지는 것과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그녀는 현미 씨의 죽음으로 인해 어머니의 죽음을 떠올리며 남겨진 자식으로서 느껴야 했던 이별의 상실감을 견뎌야 했습니다. 부모님은 언제든 우리 곁을 떠날 수 있다. 이 단순하면서도 잔인한 진실은 노사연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으며 자신이 효녀로서 충분히 시간을 보내지 못했다는 깊은 후회를 남겼습니다.
그녀는 후회와 죄책감 속에서 왜 그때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없었을까? 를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묻곤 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음악에서 보여주는 감정이 단순히 가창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이러한 개인적인 고통에서 나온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 만남과 바람 기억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감정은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의 표현을 넘어섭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가슴속 깊은 슬픔과 아픔이 묻어나고 그 감정은 듣는 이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한 팬은 그녀의 노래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사연의 목소리에는 눈물이 있다. 그녀가 잃어버린 사랑, 떠나간 가족, 그리고 남겨진 사람으로서의 슬픔이 그대로 녹아있다. 그래서 그녀의 음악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노사연은 이러한 아픔을 단순히 슬픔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통을 삶의 연료로 삼아 노래를 통해 치유와 위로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만남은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닌 삶에서의 중요한 만남과 이별, 그리고 그로 인한 슬픔을 담은 곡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바람 기억 역시 그녀가 가족을 떠올리며 부른 곡으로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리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가족을 잃고 나서야 그들이 내 삶에서 얼마나 큰 부분을 차지했는지 깨달았다. 그 후로는 매 순간 그들을 위해 노래하고 싶었다. 그녀의 이러한 고백은 팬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노사연은 지금도 가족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노래를 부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마다 잃어버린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스스로를 치유하며 동시에 대중들에게도 큰 위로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가족과의 시간은 결코 영원하지 않으며 우리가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은 소중하고도 유한하다는 것. 노사연은 자신의 상실과 죄책감을 고백하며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노사연과 이무송의 결혼은 당시 연상연하 커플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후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성격과 기대치로 인해 갈등을 겪었습니다. 전통적인 가정을 원했던 이무송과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을 추구했던 노사연 사이의 갈등은 결혼 생활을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무송이 가정 내 규율을 강조하며 그녀의 자유로운 성격을 억압하려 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러한 갈등 속에서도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 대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계속했습니다. 결혼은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라는 그녀의 발언은 두 사람의 결혼을 유지하게 한 원동력을 보여줍니다. 2006년 그녀는 청력 문제로 한쪽 귀의 기능을 거의 잃게 되었습니다. 가수로서 청력을 잃는 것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고 이후에도 무대에 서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바람기억은 그녀가 시련을 극복하며 발표한 곡으로 팬들에게 그녀의 강인함과 예술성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곡을 두고 청력을 잃었지만 마음의 소리를 듣는 법을 배운 가수라며 극찬했습니다. 노사연의 삶은 단순히 성공과 실패로 나뉠 수 없는 복잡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그녀는 대중들에게 밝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애썼지만 그 뒤에는 수많은 눈물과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삶을 넘어 우리 모두가 직면할 수 있는 삶의 고통과 극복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녀의 삶이 시련 속에서도 빛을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말합니다. 노사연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고통을 음악과 사랑으로 치유하며 대중들에게 삶의 의미를 전하고 있습니다. 노사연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우리 모두가 겪는 삶의 고통을 대변하며 이를 예술로 승화시킨 진정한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시련을 직면하는 용기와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노사연의 검은 자산은 그녀의 아픔과 상처를 뜻하며 동시에 이를 통해 더 강해진 그녀의 삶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진짜 이야기를 알게 된 우리는 이제 그녀의 음악을 듣는 방식도 달라질 것입니다. 노사연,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한 시대의 아이콘이자 우리 모두의 영감이 되는 존재입니다. 노사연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화려한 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삶의 시련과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킨 진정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생 이야기와 음악이 대중에게 전해지면서 팬들과 언론은 그녀에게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래는 팬들과 언론이 그녀에게 보낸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들입니다. 진정한 감정을 담아낸 노래. 노사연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그녀의 실제 삶에서 우러나온 감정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의 깊은 공감을 사고 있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사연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그녀의 삶을 함께 걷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특히 만남과 바람 기억 같은 곡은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는 감동 그 자체입니다. 다른 팬은 그녀의 목소리에는 눈물이 묻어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유라고 평가했습니다. 의 메시지를 담은 아티스트. 노사연이 전하는 음악과 이야기는 팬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노사연의 음악은 우리에게 사랑과 상실, 그리고 그 후의 치유를 가르쳐줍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 삶의 선생님 같은 존재입니다. 그녀는 고통 속에서도 빛을 찾아가는 법을 보여줍니다. 노사연이 노래를 들으면 나도 내 고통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노사연, 시대를 넘어선 아티스트. 언론은 노사연을 단순히 한 시대를 풍미한 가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녀는 세대를 초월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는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노사연은 단순히 과거의 스타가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 마음을 울리는 시대의 아이콘이다. 그녀의 노래는 지금 세대에게도 깊은 울림을 준다. 이는 노사연만의 음악적 진정성이 있기 때문이다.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킨 진정한 아티스트. 노사연이 겪었던 개인적인 고통과 시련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는 모습은 언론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노사연은 상처를 치유로 바꾸는 마법 같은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그녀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마음속 깊은 위로를 준다. 그녀의 삶 자체가 음악이다. 그녀가 들려주는 한 곡 한 곡은 우리에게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준다. 희망과 용기를 주는 존재. 노사연은 단순히 노래로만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녀가 고백했던 아픔과 시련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특히 청력을 잃었음에도 음악을 계속한 그녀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줍니다. 노사연은 실패와 고통을 겪는 사람들에게 그 역시 극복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세대를 초월한 감동. 노사연의 음악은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즐겨 듣던 노사연의 노래를 이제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와 같습니다. 노사연의 노래는 부모님 세대와 젊은 세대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는 특별한 힘이 있어요. 노사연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그녀의 삶과 음악을 통해 대중에게 사랑과 치유를 전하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그녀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삶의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녀를 시대를 초월한 진정한 아티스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노사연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삶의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사랑과 음악으로 그 상처를 치유하라. 이러한 그녀의 메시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줄 것입니다.